안녕하세요, 시오입니다. 오늘은 짜잔! 불닭볶음면과 hot dog 먹방. Let's go! 짜잔. 방부제 떠나갔다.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. 된 것 같은데? 대박. 비주얼 장난 아닌데? 자, 그리고 음료수.
자, 치즈 쪽. 와, 진짜 바삭바삭하다. 와, 좀 매워요. 와. 온다. 집에서 튀겨 먹으니까 진짜 바삭바삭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와, 치즈가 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아, 케첩이 있었네. 어쩐지 뻑뻑하더라. 역시 케첩.
음? 안에 당근이 들은 것 같아요. 자, 먹방이 끝났습니다. 오늘 솔직하게 말하면은 매운 거 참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hot dog 너무 맛있었어요. 자, 그럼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! 안녕.